오, 사, 삼, 이, 일.
단계 전환.
이번 탱자리 좋다.
바닥 조심하세요.
이동. 평타 한 대 쓰고 그 다음 지킬 거예요.
삼, 이, 일.
사냥감 삼, 이, 일, 쫄딜.
치유해.
사, 삼, 이, 일.
계좌 준비. 계좌 이동, 계좌 이동, 계좌 이동, 이동, 이동.
천상의 창이다.
갈라져요, 갈라져요. 대기. 들어와요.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들어가요. 원딜 쫄딜 준비.
당신이 대상입니다.
원딜 쫄딜. 좋아요.
바닥 조심하세요.
본진 이동, 본진 이동.
치료하세요. 하세요.
칼끝부터, 밀리는 칼끝부터 잡으세요.
삼, 이, 일.
계좌 준비. 계좌 이동, 계좌 이동. 요미님이 냄드 쪽. 이동, 이동. 대기. 자, 복귀, 복귀. 들어가요, 들어가, 들어가. 원딜 쫄딜, 원딜 쫄딜, 원딜 쫄딜. 바닥 이동 준비.
바닥 조심하세요.
이동, 똥으로, 똥으로. 사냥감 쫄딜.
삼, 이, 일.
사냥감 딜하면서 계좌 보세요. 요미님이 냄드 쪽. 와요, 와요. 갈라져요, 갈라져요. 들어가요. 빠르게 들어가요, 빠르게.
단계 전환.
냉기예요. 자, 원딜 쫄딜 준비. 자, 원딜 쫄딜 하시고. 본진 이동 준비. 같이 움직여야 돼요.
바닥 조심하세요.
자, 이동, 이동, 이동. 자, 이번에 계좌랑 사냥감 같이 와요.
사, 삼, 이, 일.
계좌 준비. 쫄딜 하면서 계좌. 이동, 이동. 캐로님이랑 칼바님.
웃음?
빨리 와요. 갈라져요, 갈라져. 좋아요. 들어와요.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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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자, 원딜 쫄딜, 원딜 쫄딜, 원딜 쫄딜, 원딜 쫄딜.
정순부리.
본진 이동 같이 해야 돼요. 본진 이동.
바닥 조심하세요.
이번에 바질토 준비해 주시고.
치료하세요. 하세요.
사, 삼, 이, 일.
지금 바질토 주세요. 지금 주고. 이동. 허절수사님, 방병이님 이동, 이동. 갈라져요, 갈라져. 들어가요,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요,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원딜 쫄딜, 원딜 쫄딜, 원딜 쫄딜. 원딜 쫄딜, 원딜 쫄딜 좋아요. 집중. 본진 이동 준비. <clears throat> 대기. 본진 이동, 본진 이동.
바닥 조심하세요.
자, 집중.
삼, 이, 일.
자, 이번에 이동. 궤적. 궤적 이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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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동. 갈라져요, 갈라져요. 대기. 들어가요, 들어가. 들어가, 바로 들어가요. 자, 원딜 쫄딜 준비. 원딜 쫄딜. 자, 본진 이동 준비.
반대 전환.
자, 끝까지 집중하시고. 아직 아니고. 본진인 이동, 이동.
바닥 조심하세요.
자, 칼끝 잡고, 칼끝.
삼, 이,
칼끝 잡고. 자, 집중.
치유해요.
본진이, 아니, 이동. 앵간이님이 냄드 쪽.
재활.
좋아요. 대기, 대기. 들어가요. 들어가요, 들어가요. 들어가. 바로 들어가. 자, 원딜 쫄딜 준비. 원딜 쫄딜, 원딜 쫄딜, 쫄딜, 쫄딜. 좋아요. 자, 끝까지 집중.
천상의 창가.
바닥 이동 준비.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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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동.
바닥 조심하세요.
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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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별로.
사, 삼, 이, 일.
됐어요. 궤적 또 옵니다. 마지막 궤적. 사냥감은 본진에 있고. 자, 궤적 이동. 이사형이 확인했어. 오케이. 고생하셨.